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의 많은 액세서리를 보여드렸는데요. 그거에 참고해서 추천해드릴 만한 액세서리를 꼽아봤습니다. 저렴한 것부터 고급 제품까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빨간 포인트의 비즈 목걸이인데요. 그냥 비즈 목걸이 빨간 것만 있을 때보다 가운데 실버 포인트가 있는 게 훨씬 고급스럽고 되게 트렌디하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한번 골라봤는데요. 이건 29cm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어때요? 지금 이분이 화이트 나시에 이렇게 있는데 이게 또 컬러도 뭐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고 레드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레드는 무조건 필수로 선택하시기를 네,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혹시 되신다면 다른 컬러도 레이어드 하거나 다른 옷을 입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 포인트로 하시는 것도 눈에 꽤 잘 띄게 만들어져 있어서 매우 네, 훌륭한 제품이라고, 이런 제품도 찾는 거 그리 쉽지 않거든요. 요거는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옆에 있는 제품을 한번 볼게요. 아, 또 다른 제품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네, 이 제품은 팔찌인데요. 이 팔찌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끔 막 저는 요즘에 예전처럼 막 볼드한 걸 많이 하지 않고 심플한 걸 좀 하는데 이렇게 심플한 거 할 때는 딱 요거 하나만 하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실버 이 줄에 가운데 포인트가 들어갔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느슨한 줄로 되어 있어서 엮을 경우에는 포인트를 위쪽으로 올리고 싶은데 자꾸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꼽아주는 모양을 잡아줘서 제가 눌러줄 수 있는 형태의 팔찌를 차게 되면 자기가 원하는 그 포인트 대부분이 팔뚝 위로 올라올 수 있어서 저는 이거 굉장히 예쁘게 심플하게 특히 야리야리하신 분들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제가 늘 추천드리는 비즈 레드 포인트 목걸이입니다. 얘는 진짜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떤 룩에나 포인트를 딱 줘서 그 사람의 인상을 강하게 만들고, 아, 이 사람 패션 좀 아는구나. 그리고 굳이 뭐 내가 패션을 잘 알아 못한 게 아니라 그 전체 룩을 이 목걸이 하나만으로 살려주는 그런 매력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빨간 비즈 목걸이 정말 강추강추드리거든요. 하나쯤은 저를 아시는 이 폴리의 라이프를, 네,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하나쯤 꼭 갖고 계셔서 남들과 다른 하나 더 아는, 네, 그런 <laughs> 구독자가 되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른 데로 한번 가볼게요. 네, 29cm를 나와서 드유니온이라는 네, 브랜드 매장으로 와봤습니다. 여기에는 주로 볼드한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요. 저 여기서 제가 추천드릴 것은 이런 팔찌 하나 갖고 계시면 꽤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이 팔찌는 레이어드 하는 것보다 하나만 단독으로 차시는 게 좀 깔끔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좀 아쉬운 점은 저는 진짜 이 패션 쇼핑몰은 룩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조금 그런 부분을 못 받아서 이따 진짜 진짜 룩북 잘 찍으신지 보여드릴 건데 그런 부분이 아쉬워서 상품 선택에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만 제가 이런 제품을 딴 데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 보시죠. 네, 이 제품은 그 녹색과 실버의 조화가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대가 좀 있는데 제 눈이 너무 뺏겨버린, 시선을 뺏겨버린 제품입니다. 이게 중간중간에 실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비즈인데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이 녹색깔 컬러감도 그렇고 여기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좀 많이 끊기더라고요. 제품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드유니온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바로 이 링이고 사실 가장 추천드리는 템이고 제가 지금 가장 눈독 들이는 제품입니다. 좀 볼드한 반지를 최근에 좋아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끼고 딱 이것만 하나만 꼈을 때 존재감을 확 드러내는 이런 디자이너틱한 제품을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되게 많이 꼈을 때 손가락이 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 얘는 아랫부분은 링이고 윗부분은 액세서리로 해서 마치 두 개를 낀 것 같은 느낌을 주지만 하나만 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반지라서 너무 예뻐서 요거는 제 지금 찜 안에 들어와 있는 반지입니다. 이런 것도 끼면은 네, 뭐 지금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잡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네, 그럴 때 사진을 정말 정말 잘 봤습니다. 네, 하나가 더 있었네요. 드유니온에서. 여기 네, 아무래도 공방 느낌이라서 되게 그 동남아시아 분위기가 나는 괜찮은 팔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하나 픽한 게 이 제품인데요. 아, 이 제품도 조금 아쉬운 게 아, 네, 룩북인데요. 좀 더 이렇게 좀 벗고 찍으셨으면 <laughs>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한여름에 끼면 더 예쁜 아이템이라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지만 어쨌든 제 눈에 확 들어온 제품입니다. 이런 거 딱 하나 껴주면 시원하게 입으시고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이에르로르라는 약간 고급 브랜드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요. 게다가 지금 할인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는 유럽의 글로벌 디자이너들이 모여서 만든 남부 프랑스 네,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눈여겨보는 제품은 바로 테니스 반지, 팔찌, 목걸이류입니다. 자, 테니스 팔찌 요즘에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다이아를 일렬로 배열해서 다른 거를 넣지 않고 깔끔하게 만들었다는 뭐 테니스 선수에서 유래됐다는 그런 금속인데요. 한번 그 제품을 보러 가시죠.
네, 테니스 카테고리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이 제품들을 쭉 봤는데 다이아로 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400만 원대죠. 근데 제가 제 친구가 구매한 팔찌들을 이런 테니스류를 봤는데 보통 이런 반지는 브랜드가 붙으면 몇 천만 원대이고 보통 금은방에서 맞히거나 되게 유명한 브랜드에서 맞히면 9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480만 원대 다이아몬드라서 저는 괜찮지 않나. 저는 못 삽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런 저희 브랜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느낌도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살 수 있는 테니스에 실버로 돼 있고 있는 반지 팔찌를 찾아봤는데요. 두께가 저는 조금 두꺼운 걸로 찾았어요. 25랑 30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약간 덩치가 있는 편이라서 네, 지금 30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한번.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세일 중이에요. 그래서 가격대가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팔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Bracelet이라고도 하죠. 네, 얘는 특징이 뭐냐면 테니스류의 그런 느낌을 내면서도 잠금 장치가 있는 부분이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그 부분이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게다가 가격도 지금 35% 세일이나 하고 있거든요. 제가 다음 달에 생일이라서 남편한테 너무 사달라고 <laughs> 하고 싶은데 완전 고민입니다. 네, 이렇게 찼을 때의 느낌도 너무 고급스럽고 괜찮죠? 네, 일단 일반 그런 데서 그냥 만들어 파는 게 아니라 일단 좀 값어치 있는 브랜드에서 만드셨다고 하니 믿음도 가고 후기들 디자인도 꽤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 모델이 찍은 거랑 이제 후기도 좀 봐야 되긴 하는데 네, 굵기나 뭐 이런 반짝거림이나 이런 게 좀 괜찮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좀 깔끔하면서 더 심플하면서 테니스류이면서 네, 가격은 더 저렴한 10만 원대. 이 제품은 목걸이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어요. 너무 심플하고 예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옷을 되게 깔끔하게 흰 셔츠라든가 이런 걸 입었을 때 좀 단정한 옷을 입었을 때 차면 되게 반짝반짝 빛이 나겠다. 이것도 너무 세트로 지금 제 생일 선물을 <laughs> 네, 은근히 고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거를 가격대도 너무 괜찮아서 목걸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목걸이 카테고리로 왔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네, 같은 거고 컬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어쨌든 실버 네, 로 택했고 여기에 이제 박혀있는 뜨문뜨문한 거는 작은 다이아몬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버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네, 예쁘죠? 막 일렬로 있는 것도 너무 예쁘지만 좀 유행을 탈 수 있다면 얘는 유행도 안 탈 것 같고 네, 단정한 그런 아름다움을 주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네, 이 <laughs> 브랜드는 드블루. 르블루. 제가 예전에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고 소개시켜드렸던 아직 못 산 목걸이인데 다시 봐도 정말 너무 이쁩니다. 특히 아쉬웠던 건 제가 두 가지 품목을 그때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고 르블루에 있는 목걸이 두 개를 보여드렸거든요. 모두 다 블루가 들어있어요. 근데 골드랑 블루가 섞였을 때 진짜 너무 멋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빨리 안 사면 품절이 걸리겠다 싶었던 게 지금 다른 페이지들이 넘어가고 있는데 제가 하나 더 찜해놨던 목걸이가 있는데 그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지만 지금 없지만 그 제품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잠시만요. 이 제품, 네, 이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품절이에요. 사실은 제가 이거를 더 탐냈었거든요. 이게 귀걸이랑 세트인데 귀걸이도 너무 예쁩니다. 딱 근데 두 개 다 품절이에요. 그래서 이게 다시 들어올지 입고 문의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되게 심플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그런 제품이죠. 귀걸이도 한번 품절이지만 아쉽지만 네, 한번 볼까요? 이렇게 골드에 금이 블루가 딱 되어 있어서 정말 네, 훑어보는 <laughs> 중입니다. 이렇게 같이 쇼핑하는 느낌이 좀 <laughs> 들지 않으세요? 네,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네, 골드에 블루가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발 재입고 되기를, 그때는 꼭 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ear cuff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ear cuff가 보통 작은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아, 진짜 나 ear cuff 했어. 귀를 여러 개 뚫어서 이쁜 귀걸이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저도 하나밖에 못 뚫었거든요. 부모님이 엄하셔서. <laughs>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할 때 이렇게 한쪽 귀에 되게 크다랗게 포인트를 줘서 약간 맵시를 낼 수 있는 그런 ear cuff가 아닌가 싶어서 눈여겨보는 제품이고 째려본 지 좀 오래됐습니다. 아직 구매를 안 하고 있는데 계속 볼 때마다 되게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거의 마지막입니다. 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도두공방이라는 데를 들어왔고요. 네, 볼드하고서 직접 만드는 제품들이 꽤 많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laughs> 볼 거고요. 제가 더 많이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기회에 조금 논아서 예, 추가적으로 또 아직 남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브랜드들이 꽤 많고 찜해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차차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니까 딱 한 군데만 좀 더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좀 지나칠 수가 없어서 제가 여기 도두공방에 반지가 좀 예쁜데 이 반지, 네, 여기서 이런 링 반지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무광에 똑같은 걸 두 개 하셔서 쌍가락지 하는 거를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멋스러우실 거예요. 이렇게 반짝이는 유광이랑 무광이 있는데 저는 무조건 무광 두 개 쌍가락지. 네, 저도 이거는 구매할 욕구가 완전히 뿜뿜 있는 그런 제품이고, 여기는 룩북이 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네, 이대로 그냥 골라서 차시는 거 어떠세요? 좀 저는 이런 사이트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여주셔야지 구매가 쉽잖아요. 네, 너무 예쁘죠? 요거 그대로 하나, 둘, 셋, 네 개 그대로 착용하시는 것도 완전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룩북 좀 보여주세요. 제가 캡처했죠? 이거 썸네일로 쓰려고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했죠? <laughs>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제 속이 다. 네. 저는 어쨌든 이 반지를 끝으로 소개를, 네. 이렇게 이 팔찌도 예쁘네요. 어떻게 끼고 보여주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쇼핑은 끝!